어, 이게 뭐야? 어, 저런 게 있어?
아, 주먹밥.
이렇게 주먹밥이 되네?
요즘에 육아는 다 템빨이거든요.
아, 모양 만드는 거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아, 오, 신기하다.
오.
아주 시간을 단축해줍니다.
되게 귀엽게 만든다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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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.
뭐 먹나?
이 아이는 이제 작년 4월 30일에 태어난 제 딸 김하람입니다.
아, 귀여워. 하람이.
<gasps> 세상에.
귀여워라.
아름이 딸 하람이. <laughs>
아, 엄마 닮았어.
장난기가 많아서 웃음을 많이 주는 귀여운 아이인 것 같아요.
어!
아, 이뻐. 혼자 잘하네.
혼자 숟가락으로 먹어.
남편 볼 때랑 표정이 다르네.
아이고 잘 먹어. 아이고 잘 먹어.
아! <laughs>
하람이를 보고 있으면 정말 신기하다는 생각을 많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제 걷지도 못했던 아이가 벌써 이런 걸 하는구나 라는 모습이 좀 대견하기도 하면서도 너무 빨리 성장하는 거에 좀 아쉽기도 해요.
아, 예뻐.
오, 얘 왜 이렇게 이뻐?
진짜 예쁜데.
하람이.